알이 꽉 찼죠.
아이고 아이고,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. 예, 보시면은 간장게장 담는 건데 이렇게 알이 꽉 찬 안꽃게로만 이렇게 담습니다. 자, 간장게장 담을 때는 이렇게 배가 위로 올라오게 해야지 장이 흐르지 않습니다. 이렇게. 네, 됐습니다. 자, 안꽃게입니다. 알이 꽉 찬 안꽃게입니다.
자, 요게 우리 가게 대표 메뉴인 간장게장인데 삼 일 동안 숙성이 잘 됐습니다. 한번 따보겠습니다. 알이 꽉 찼죠.